손안의 고화질이 그야말로 강력한 성능. 최신 기술을 만끽하고 싶은데 예산 때문에 고민되시나요? 넓은 화면에서 고화질 스트리밍 즐기고 싶으세요? Teclast P85 태블릿은 최신 안드로이드 15와 강력한 5코어 프로세서로 빠르고 원활하게 작동합니다. 게다가 8인치 IPS 디스플레이와 와이드바인 LED 지원돼 고화질 영상 스트리밍에 최적입니다. 가격 대비 탁월한 성능으로 예산 걱정을 덜어주는 Teclast P85로 스마트한 멀티미디어 라이프 시작해보세요. 긴 시간 멀티태스킹과 넉넉한 저장 공간이 필요하신가요? 다양한 액세서리로 편리함을 원하시나요? 프리톰 TAB11 태블릿이 바로 해답이에요. 안드로이드 14 OS와 옥타코어 프로세서로 탁월한 성능을 자랑하며 8GB 램과 128GB 롬으로 멀티태스킹과 저장 공간 걱정 끝. 마이크로 SD 카드로 최대 1TB까지 확장 가능해요. 8000mAh 배터리 덕분에 하루 종일 사용 가능하며 키보드 마우스 가죽 케이스가 포함되어 최고의 편의를 제공합니다. 이 모든 기능이 담긴 프리톰 TAB11 태블릿으로 디지털 환경을 한층 업그레이드하세요. 멀티태스킹 걱정은 이제 그만. 완벽한 학습과 게임의 시작. 느리고 끊기는 태블릿 때문에 답답하셨죠? 그리고 저화질 화면에서 눈 피로를 느껴보신 적 있나요? 레노버 샤오신 패드 프로 12.7이 해결책입니다. 초고속 디멘시티 8300 칩셋 덕분에 여러 작업을 동시에 해도 막힘이 없어요. 게다가 2.9K 고해상도와 144Hz의 부드러운 화면 주사율로 선명하고 매끄러운 화면을 만나보세요. 오피스 작업, 학습, 게임 모두 눈의 피로 없이 최고의 환경에서 즐기실 수 있습니다. 레노버 샤오신 패드 프로 12.7과 함께 모든 작업을 효율적으로 해결해보세요.